경조사비는 어디서 어떻게 신청하지?
인사관리 하단 개인 신청관리 복리후생 신청을 선택합니다. 본인 회사의 복리후생 신청에 대한 기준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그 후 경조사비 신청 버튼을 선택하여 결혼에 대한 경조사비를 신청합니다. 이때 첨부 파일 필수 여부도 관리자 메뉴에서 설정 가능합니다. 작성 후 하단에 결제상신 버튼을 선택하여 신청을 완료합니다. 메인 그리드에 자신이 신청한 경조사 내역을 확인 가능합니다.
경조사비 신청은 했다. 근데 돈이 더 필요한데 은행 대출 좀 알아볼까? 아니야. 먼저 회사 퇴직금 중간정산 금액을 알아보자.
대사후 보고서 하단에 퇴직금 시뮬레이션 메뉴를 선택합니다. 비밀번호는 생년월일 8자리를 입력합니다. 퇴사일자에 희망 중도 정산일자를 기입한 후 우측 계산 버튼을 클릭합니다. 평균임금과 본인 회사의 퇴직금 기준에 맞춰 본인의 예상 중도 퇴직금이 조회됩니다.
생각했던 것보다 금액이 많지 않네. 어쩔 수 없지. 은행 대출을 알아봐야겠어. 필요한 서류들이 왜 이렇게 많아?
개인 신청관리 하단에 증명서 발급 신청 등록 메뉴를 선택합니다. 근무 경력 증명서, 소득 증명서, 기타 증명서를 신청할 수 있습니다. 해당 증명서 종류를 선택한 후 상세 정보를 입력합니다. 하단 결제상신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인사 담당자가 관리자 메뉴에서 승인 시 발급 상태가 접수로 변경됩니다. 출력 모양의 버튼을 선택하여 증명서를 출력할 수 있습니다.
어? 주소가 옛날 주소로 되어 있네. 이거 먼저 바꿔야겠다.
개인 신청 관리 하단에 개인정보 변경 신청 메뉴를 선택합니다. 비밀번호는 생년월일 8자리를 입력합니다. ERP 내에 등록되어 있는 본인의 개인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변경을 원하는 칼럼 선택 후 정보를 수정합니다. 우측 상단에 변경 내역 제출 버튼을 클릭합니다. 인사 담당자가 관리자 메뉴에서 승인 시 수정한 정보가 반영됩니다.
준비 서류에 작년 근로소득 원천징수 영수증도 있네. 아, 작년에 했던 거 기억난다.
권한 그룹을 연말정산 그룹으로 변경합니다. 국세청 연말정산 간소화 입력 메뉴를 선택합니다. 본인 선택 후 국세청 자료 PDF를 업로드합니다. 본인의 의료비, 교육비 등을 확인합니다. 우측 상단에 자료 반영 버튼을 클릭합니다. 근로소득 연말정산 입력 사용자 메뉴를 선택합니다. 조회 시 부양가족, 급여 현황, 각종 공제 등 본인의 정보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연말정산 명세 탭에서 예상세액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. 우측 상단의 마감 버튼 클릭 시 본인에게 유리한 공제 조건을 선택하여 적용합니다. 상태가 사용자 마감 일반으로 변경됩니다. 인사 담당자의 최종 마감 시 해당 연도 귀속 연말정산이 완료되며 원천징수 영수증을 신청 및 출력이 가능합니다.
준비 서류 제출 완료. 내일 은행 가서 서류 제출하고 상담 받아봐야겠다.